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 가운데 단잠 주무셨습니까? 아침을 깨우는 말씀, 어, 수요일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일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 삶과 처한 현실 가운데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방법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 기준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대해서, 어, 오늘 본문의 해설자는 이렇게 제목하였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 우리가 잘 알고 있고 좋아하는 표현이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사실 이러한 표현들은 성경에서 자주 인용되어지고 쓰여지는 표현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맞이하고 또 마주하게 되는 현실과 그 가운데 일어나는 영적인 전쟁과 싸움에 대하여 두려워하거나 결코 염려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너희들이 옳은 곳에 선한 것에 서 있다면 걱정과 근심하지 말고 온전히 여호와를 의뢰할 때에 너희들이 싸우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믿음과 순종을 통하여 나 여호와가 싸우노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늘 때때마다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셨고, 단순히 위로하고 말뿐인 위로가 아니라 결국엔 그 결과를 하나님의 승리로 꼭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이라는 것은 사람을 두렵게 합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과 또한 믿음의 선진들의 승리의 역사를 보면서도 전쟁이라는 것이 올 때마다 백성들은 늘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인 여호사밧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요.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자들, 또 교회는 늘 악한 이들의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늘 이야기하고 있듯이 진리가 이 땅 가운데 편만해지는 것을 마귀가 기뻐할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온전히 세워지려 하는 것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들을 미워하는 대적 마귀는 가만두려 하지 않기에 결국에는 교회가 또 그리스도인인 여러분들이 이런저런 모양의 공격과 전쟁 가운데 나아가는 현실을 맞이하게 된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어, 걱정하거나 근심하기에 앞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하나의 증거가 된다라 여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역시도 그렇지만 마귀 역시도 하나님의 사람들 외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만 놔두어도 그들은 멸망을 향해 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마귀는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관심이 없고 오히려 하나님의 사람들, 진리를 붙잡고 살아가고자 하는 자들에게 필연적으로 어, 다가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러한 고통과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는 우리 열린문교회 성도들과 이 영상을 보는 하나님의 뜻에 서 계시는 선한 그리스도인 여러분, 오늘 여호사밧이 전쟁을 목전에 두었듯이 여러분을 찾아오는 그러한 전쟁과 영적인 전쟁의 상황은 결코 단, 부정적이거나 여러분들에게 절망을 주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여러분에게 더욱더 굳세게 선한 것, 진리를 붙잡으라는 하나님의 당부로 받아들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절 말씀 보면요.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정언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 다말 곧 엔디게에 있나이다 하니, 삼 절이요. 여호와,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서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결국에는 여러분 어때요? 전쟁을 눈앞에 두고 그처럼 담대하였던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여호사밧 왕이 두려워하기 시작하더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보면서 어, 그 전에 종교개혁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가르치고 그리고 이 사회개혁에 앞장섰던 여호사밧의 모습이랑은 너무 상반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그렇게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준을 세운 사람이 두려워한단 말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도 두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두려움의 크기가 사실은 우리가 잠깐 하나님 앞에서 어, 정신을 놓았을 때에 우리에게는 여지없이 영향을 끼쳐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이기 때문입니다. 팔백오십 대 일의 싸움을 했던 엘리야의 싸움 여러분 알 것이에요. 얼마나 담대합니까? 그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팔백오십 명의 선지자들과 싸워서 이겼던 것이 엘리야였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어때요? 한 여왕의 어, 결국에는 이, 이, 그를 죽이겠다라는 여러분 그의 엄포에 그리고 그의, 그의 계획에 결국에는 두려워하고 도망했던 것이 엘리야였습니다. 그렇게 담대한 여호와의 전사였지만 일국의 여왕 한 여, 여자의 이야기에 결국엔 두려워 떨며 도망하고 도망하다가 심지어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죽여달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것이 바로 연약한 인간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사밧이 그 담대했던 것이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이 거짓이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들 역시도 어쩌면 세상의 공격과 마귀의 공격 가운데 두려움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마귀는 전능하지는 않지만 그도 꽤 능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중권세를 잡은 자라 이야기하겠죠. 우리의 약점이 무엇인지 연약함이 무엇인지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그 약점을 간파한 공중권세 잡은 마귀는 결국엔 그들의 약점을 공격하고 그들의 약함을 후벼파기 때문에 결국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믿음이 아무리 견고한 자들이라 할지라도 때때마다 시험과 유혹에 걸려 두려움과 넘어짐을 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도 알고 계시듯이 그리스도인들은 늘 불리한 것 같은 싸움을 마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거나 하나님의 사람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자들은 그들이 유리한 대로 늘 그들의 계획과 전략과 말을 퍼뜨립니다. 그들의 말은 곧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의 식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흔히들 이야기하는 내로남불이라는 태도를 갖고 있죠. 그 말이 무엇이에요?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것이에요. 철저하게 자기 진영의 논리에 빠져서 그저 자기들은 때때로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이야기했다가 손바닥 뒤집듯이 남에 대하여 판단할 때에는 결국에는 그들에게 자신들의 기준을 바꿔서 다른 반대되는 기준을 적용시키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불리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자신들의 입맛에 따라 내로남불격의 태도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무너뜨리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해서 사실은 그때그때마다 유연하게 대처하면 도리어 욕을 먹고 나를 때리는 자들 앞에서도 같이 싸우거나 대항하기보다는 매를 맞아야 그것이 옳은 것이라는 어, 그런 잘못된 생각이 우리 안에 자리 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잘못된 생각이기도 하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관용과 용납과 참음을 강조하기 있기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느 때 대항해야 할지, 어느 때 함께 싸워야 할지, 어느 때는 맞아주고 참아주고 용납해야 될지 사실은 수많은 혼란과 갈등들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늘 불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도 교회를, 우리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자들은 자신들이 유리할 때는 사회법을 강조하다가 결국엔 자신이 사회법으로 안 될 것 같으면 교회법을 운운하면서 내로남불격의 태도로 교회를 공격합니다. 그럼 교회는 그들이 사회법으로 나오기에 사회법으로 맞서면 결국에 왜 교회가 사회법으로 하냐라고 그들의 비아냥거림에 결국에는 우리는 또 앉아서 얻어맞고 있을 수밖에 없으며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성도들은 그것으로 보면서 그들의 이야기와 사탕발림, 내로남불격의 이야기를 듣고 결국엔 스스로 무너져 버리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현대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늘 불리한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것이 무엇인 줄 아세요? 불리한 싸움으로 인해서 때때마다 우리의 약점을 후벼파는 그들의 공격 때문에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그러했듯이요. 그러나 결과는 늘 승리합니다. 왠 줄 아세요? 눈으로 볼 때는 불리하고 우리가 볼 때는 우리의 약점이 공략당하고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항하지도 못하는 그러한 위치에 위치하고 있지만 여호와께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고 대장 되어 주시더라는 것이에요. 유불리의 싸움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늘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선과 악의 싸움이고 하나님의 싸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때가 가까울수록 얼마나 많은 공격과 얼마나 많은 계략들이 지금 저희 교회와 그리고 목회자인 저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저에게 쏟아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저 역시도 여호사밧이 느끼듯이 그 두려움 앞, 전쟁 앞에 두려움이 때로는 제 연약함으로 인해서 저 역시도 주저앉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을 하루에도 수도 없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가 느끼는 그 두려움 자체를 죄라 여기거나 그것으로 우리의 믿음 없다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강조하는 것이 뭐예요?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무너지거나 절망하지 말고 도리어 여호와를 찾는 계기로 삼으라는 것이에요. 오늘 여호사밧은 그 두려움으로 무너지거나 도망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금식함으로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사 절이요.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승리하는 비결이었고 성경에서 승리자와 패배자의 차이였습니다. 전쟁을 앞두고 모두가 두려워하였으나 패배자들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손을 잡고 그들의 방식을 쫓았지만 승리하는 자들, 오늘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뢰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왜요? 스스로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철저히 의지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근거가 이것이었어요. 칠 절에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언약 백성이라는 믿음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십이 절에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온갖 스스로의 계략과 그리고 그들의 거짓과 폭력으로 나아오는 그들에 대해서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 대적해야 할지를 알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며 우리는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여호사밧과 유다 무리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의 승리의 근거 또 한 가지가 무엇이에요? 하나님은 악한 이들을 꼭 징벌하신다라는 개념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기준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신 하나님, 또한 의로우신 주님께서 악인들을 결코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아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매달리기 시작하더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믿음의 모습이며 교회 가운데 요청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여호와의 영이 이 회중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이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현손이요 여히엘의 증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이었더라. 말 그대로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심으로 이렇게 여호사밧과 두려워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그 유명한 표현들을 사용하죠. 큰 무리를 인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들을 두렵게 떨게 하는 그들의 계략과 권모 술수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지금도 그들에 의해서 협박 메시지를 받는 이들이 성도 중에도 있으며 저에게는 하루에도 수도 없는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들의 내로남불격의 태도라든지 그들의 입맛에 맞춰 그들의 뜻에 따라 이용하는 사회법이든 교회법이든 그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 그들의 계략과 그들의 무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남은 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 한 주 동안 여러분에게 여러 모양의 공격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말씀의 기준으로 여러분 승리하셔야 합니다. 그것만이 이 시대에 잃어버린 교회의 헤게모니를 찾아오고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합니다. 그들에게는 분명한 심판과 결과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를 두려워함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끝까지 그 구원을 이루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언젠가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지만 설교, 설교 가운데서도 나눈 적도 있었던 것 같지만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으므로 죄를 범하노라 라는 말씀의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경외하지도 않다라는 것이죠. 근시안적인 태도로 그들 앞에 다가올 하나님의 심판을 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그저 서서 있으라는 것이에요. 대열을 갖추어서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전쟁터로 나아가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너희들은 손 하나 까딱할 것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여호와께서 대신 싸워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러분, 맞서 나아가십시다. 우리 교회가 처한 이 현실에 악한 무리에 대한 대적뿐만 아니라 이 시대 교회가 처한 이 믿음이 끝자락에 서 있는 우리, 결국에는 믿음으로 남은 자의 사명을 담대하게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맞서 싸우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 때릴 때 맞아주는 것을 신앙이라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성경에서는 지혜롭게 나아갈 것을 이야기합니다. 비둘기처럼 순전하되 뱀처럼 지혜로우라 이야기합니다. 그저 때리면 맞아주는 것을, 그것을 지혜라고 이야기하지도 않으며 그것을 순전함이라고 이야기하지도 않습니다. 도리어 맞서 싸워 전장터로 나아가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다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진리 앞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우리는 그저 열과 대열을 맞춰 전쟁터에 나가면 될 뿐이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이후에 나머지 두 절 말씀에 여호사밧은 선지자의 말씀을 받아내므로 여호와 앞에 그 즉시 찬송하는 것을 보여주며 용기와 위로를 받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사시나무 떨듯이 두려움을 느꼈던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그 믿음으로 아직 결과가 눈앞에 펼쳐지지 않았지만 미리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그 싸움을 힘써 싸워나갈 수 있는 동기와 근거를 마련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일주일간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전과 시험과 두려움이라는 것이 몰려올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때로는 그들의 입맛에 맞춘 방법에 의해서 우리를 후벼 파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싸워, 싸우시고 결국엔 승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이 그러했듯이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 그 즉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찬송하십시오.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승리라는 것은 상황의 유불리가 아니라 바로 믿음에 의해 주어지는 것임을 깨달아 알므로 남은 한 주간 평안함으로, 자유함으로, 기쁨으로, 도리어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맞이한 전쟁과 어려움을 마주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열린문교회 성도들에게 구체적인 위로와 용기와 격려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것은 비단 우리 교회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 시대에 처한 교회의 사명이기도 하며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믿음과 태도이기도 함을 믿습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마귀는 늘 자신들의 합리와 자신들의 논리에 의해서 내로남불격의 방식으로 교회를 무너뜨리려 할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늘 선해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기에 결국에는 그들에게 그들의 전략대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결국에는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는 존재일지 모르겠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상황의 유불리가 아닌 사람의 많고 적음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승리케 하셨던 주님을 의지함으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유연하게 지혜롭게 대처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의 말씀처럼 비둘기처럼 순결하되 뱀처럼 지혜로우라 말씀하셨죠. 지금 이, 시, 이 시간 우리 교인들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그와 같은 은혜이오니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듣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끝까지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와 같은 은혜들이 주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마주한 사명과 그리고 어, 이 위기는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영에 속한 것이라 말씀하셨으며 전쟁에 능하신 주께서 대신 싸워 승리케 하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오직 말씀을 붙잡고 타협하지 않음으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과 우리 교우들에게 하나님의 용기와 믿음, 하나님의 승리가 주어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하루를 허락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하루가 진정으로 특별하게 받아들여지는 오늘 하루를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특별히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선한 싸움 힘써 싸우고 계신 여러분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편에 서 계심을 잊지 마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선한 싸움 힘써 싸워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내일 아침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